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육군 창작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라만 역할을 맡은 병장 박찬열입니다. 네, 드디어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 전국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네, 전국 투어의 시작을 이곳 대전에서 할 수 있어서 정말 굉장히 영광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럭키 드로우 시간을 마련을 해보았는데요. 총, 어, 네, 마련을 해보았는데요. 총 열두 분의 관객분들께 저희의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립니다. 당첨자분들은 공연이 끝난 후 매표소에서 당첨 티켓을 확인하신 후 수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정혁 역의 이승준.
네, 일병 이승준.
일병 뽑아보게나.
네.
세 개, 세 개.
오랜만에. 어?
어?
색깔이 다른 게 있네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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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네.
네.
발표하겠습니다.
네.
일 층 이 열 칠 번.
일 층 이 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요. 일 층 A열 삼십칠 번.
일 층 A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은요?
예, 예, 예.
일 층 오 열
일 층 오 열
십육 번.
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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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네, 내일 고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 연, 아, 윤선호 역의 김효진 일병 세장 뽑아주시기나
류효진! 예, 알겠습니다. 세장 알겠습니다.
우렁차게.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죄송합니다.
하고 왔습니다. 오.
오, 우렁차게.
예, 알겠습니다. 자, 일 층 B열 육십일 번
일 층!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그 일 층 오열 칠십 번
일 층! 오 열! 칠십오 번. 어.
축하드립니다. 이게 뭐야? 아! 어, 일 층 오열 오십오 번
일 층 오 열 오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연준성 역의 장병 장기용 준비됐나?
상병 장기용 준비됐습니다.
전방에 힘찬 함성 십 초가 발사!
아, 아,
다시 세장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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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세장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면서 뽑지 마시고요.
아니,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네, 네 장 뽑았습니다.
어, 대장.
좀 손에 땀이 많아서. 네. 자, 일 층 와, C열
일 층 C열 오,
오, 오십이 번.
오십이 번.
아, 자, 그리고 자, 두 번째로 일 층 오열
일 층 오열, 오열 맞네요, 오늘.
백십삼 번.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일 층
예. 일 층 B열.
B열 팔 번.
와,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네, 마지막으로 제가 세장 추첨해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오, 오, 셋 다 오열이에요. 십삼, 아, 일 층, 어, 오열, 제 등번호 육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일 층 오열 오십사 번 축하드립니다. 일 층 오열 백이십오 번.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과 오늘 보러 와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끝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